어이, 추워. 여기서 비대위원장님 만나기로 했는데. 어, 어, 경영대 비대위원장님. 아, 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어요?
<laughs> 아, 잘 지냈죠?
아, 예, 잘 지냈어요.
아, 날씨가 많이 춥죠?
그쵸. 아, 경영대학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 경영관에 콘서트홀이 있는데, 이거.
네. 네, 콘서트홀은 이제 경영관 안에 있는 대형 강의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한 번에 단체로 듣는 또 그런 수업이 있거든요. 그럴 때마다 이게 오셔서 여기서 들으시기도 하고, 그 외에 이제 뭐 예술대학에서 이제 뭐 공연이라든지 뭐 그 외에 뭐 다른 행사들 진행할 때 여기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홀입니다.
아.
그냥.
네, 그러면은 그 경영대 비대위원장님이 경영대학은 뭐다라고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 네, 뭐 딱 두 글자로 표현해서 우리 경영대학은 이제 국민대학교의 중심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왜, 왜 웃으시죠?
네, 그러면 그 본격적으로 한번 경영관 한번 둘러봐도 괜찮을까요?
네. 네, 그 먼저 지하 일 층으로 가보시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한번 네, 이동해 볼게요.
네.
네, 하나, 둘, 셋.
자, 하나, 둘, 셋.
여러분, 저희가 어, 경영관 지하 일 층에 도착했습니다. 경영관 지하 일 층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우리 경영대학 지하 일 층에는 어, 이제 많은 이제 학생실들이 이제 모두 밀집되어 있고, 그 외에도 이제 학회실이나 어, 이제 학우분들께서 이제 시험 기간이나 평소에 이제 공부하실 수 있는 열람실, 그리고 이제 강의실 등이 있습니다.
네. 음. 네.
네, 이제 그 외에도 어, 이제 예술관으로 이제 연결되는 이제 지하 통로.
오.
사실 이 통로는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아. 그러니까요.
입구에요. 오렌지 홀이라고 해서 이제 열람실 있는데, 이제 일반 열람실, 노트북이나 기타 전자기기를 사용하셔서 공부하실 수 있는 노트북 열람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. 오.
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하, 네, 지하 통로입니다.
아, 이게
예술관으로 바로 가실 수 있어요. 이쪽으로 많이 가셔서 이제 카페를 많이 가시기도 하고 편의점도 있고, 그래서 이 지하 통로를 이용하시면 매우 편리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.
음. 경영관 삼 층에 도착했습니다.
네, 여기 그 경영관 삼 층은 학우분들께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거나 개인적으로 오셔서 과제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친구들끼리 와서 뭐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장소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
네. 음.
이 양쪽에 이제 학회실이 또 있고, 좀 안쪽으로 가시면 프로젝트 룸이라고 해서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그런 프로젝트 룸이 또 따로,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일로 쭉 걸어가시면은 경상대학과 또 연결이 되어 있고, 네, 그렇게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.
아.
또 이제 마지막 이제 오 층으로 가셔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경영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층으로 가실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둘, 셋. 네, 경영관 <laughs> 마지막 오 층에 도착했습니다.
네. <laughs>
아, 오 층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
어, 이 오 층에는 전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.
아, 전산실이 있구나.
그래서 이제 각종 뭐 수업 자료라든지 아니면은 뭐 과제를 하시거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공강 시간에 좀 하실 게 없으신 학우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오셔서 뭐 컴퓨터를 좀 많이 이용하시는 그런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.
네.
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영관 그래서 이제 다른 관으로 또 이동하실 수 있는 또 그런 요충지라고 할까요?
네.
네. 이 경영관 오 층을 통해서 이제 많은 관들을 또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지하 일 층을 통해서는 예술관, 그리고 삼 층을 통해서는 경상관, 그리고 오 층을 통해서는 이제 또 북악관, 본부관, 법학관으로 이제 가실 수 있어서 어, 이 많은 또 겨-, 국민대학교 학우분들께서 경영대학 다니시죠.
음.
그래서 네.
어, 네. 네, 그러면 마지막 작별 인사 하러 가실까요?
네, 가시죠.
점프 뛰어야겠죠?
그쵸.
네, 뛸까요? <laughs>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이야! 네, 경영관을 다 돌았습니다.
네.
이제 마지막인데 신입생분들께 마지막 그 인사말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그 되게 예기치 못한 상황 때문에 한창 학교생활 즐기시면서 캠퍼스를 되게 누비, 누비실 그런 시기인데 그러지 못하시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저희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어서 저희 학생회 측도 어떻게 하면 학우분들의 좀 올바른 좀 권리를 좀 찾아드릴 수 있을까 되게 하나라도 되게 고민 더 많이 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학교에서 되게 웃는 얼굴로 다시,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네, 그러면 지금까지 경영관 투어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
안녕.